박은정 의원님, 지금 아까 회의장 진입, 진입하다가 발을 다치셨습니까? 잠깐 나와보세요. 이쪽으로 나와보세요. 뒤쪽으로. 이쪽으로 잠깐 와보세요. 어떻게 다치셨습니까?
밟혀가지고 밟혀서 네, 심하게 밟혀가지고 그 금이 간 부러진 건 아닌데 그 지금 판서 붙이고 붕대 붕대 그 밴드를 한번 해가지고 슬리퍼로 좀 묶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밟혔어요? 네. 의무과는 다녀오셨어요?
의무과 점심 때 다녀.
의사는 뭐라고 합니까?
어, 이렇게 한번 오늘 또 발라보고 안 되면 찍으라고.
네. 아, 일 차 치료는 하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국회 정식적인 회의를 위해서 회의장에 들어오는 의원들에게 이렇게 폭력을 행사해서 상해를 입히고 부상을 당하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어, 이런 부분은 그냥 지나갈 수 없는 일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정말 생각하면 할수록 어, 국회 선진화법 이것도 결국은 동물국회를 막고자 국민의힘 전신 귀당께서 주도해서 만든 건데, 그 당에서 어떻게 이렇게 법사위 청문회 회의를 위해서 들어오는 의원들에게 입장을 이렇게 방해하고 이렇게 폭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저 의사, 의사 입장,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방적으로 말씀하시니까요. 국민의 입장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됩니다.
그리고요, 아까 곽규택 의원이 말씀하신 부분 정확한 박지원 의원님의 워딩은 초선 의원이 그렇게 정치하면 안 된다라는 워딩이었다고 저한테 지금 보고가 들어왔고요. 어, 그런 것은 비단 뭐 초던, 초선 의원만 해당이 되겠습니까? 재선 의원도 삼선 의원도 어, 국민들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언행은 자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위원장님, 위원장님, 일방적으로 상대 사항을
국민의힘이 무슨 할 말이 있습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할 말 있고 없고 들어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사과하세요.
자가, 자가,
회의 방해, 진입 방해에 대해 사과하세요.
사과할 거 아니면 하지 마세요.
곽규택 의원! 발언권 안 드렸죠?
자, 위원장님, 발언권을 달라고 요구하잖아요.
자, 곽규택 의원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위원장의
한 번만 더 위원장의 의사 진행에 비협조적이나 방해할 경우에는 오늘 발언권을 중지하겠습니다. 아셨습니까? 명심하세요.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이 항 읽어보세요. 발언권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퇴장시키기 전에 발언권을 먼저 중지시킬 수 있어요.
발언을 가지고 그 질서 유지권을 행사한 적이 없어요. 지금 위원, 지금 방금 위원장님께
법사위에서 이렇게 국회법대로 진행한 전례가 없을 겁니다. 제가 국회법대로 지금 하는 겁니다.
국회법에 다 진행했습니다. 법사위에서 진행했습니다.
아셨습니까? 제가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많으신 분들은 국회법 몇 조 몇 항 위반인지 말씀하세요.
위원장님,
다음은 이성윤 의원님 질의하세요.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예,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이성윤 의원님 질의하세요.
예,
위원장이 말하라면서요.
이성윤 의원입니다.
발언권 자체를 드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발언권 달라고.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채병 일주기입니다.
자, 질의하세요.
예, 먼저 피피티를 띄워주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자, 질의하세요.
예, 이성윤 의원입니다. 질의하겠습니다. 채병 일주기입니다. 오늘 새벽에 광화문 청계광장 채병 순직 일주기.
잠깐 발언 중지하세요. 뭘 쳐다봐요?
뭘 합니까 지금?
그렇게 불만이 많아요? 보세요, 계속. 계속 보기만 할 거예요? 말은 안 하고? 말하지 마세요. 자, 오늘, 오늘 곽규택 의원에 대해서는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이 항에 의해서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발언권 드리지 않아요. 자, 발언권을 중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의사진행을 방해할 경우에는 퇴장시키겠습니다. 자, 이성윤 의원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예, 오늘 새벽에
질의하세요.
광화문 청계광장 채병 순직 일주기 추모 시민 분향소에 다녀왔습니다.
질의하세요.
그런데 대통령실과 집권 여당은 안 보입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문제가 된 게 위원장님 때문에 발생.
다들 도대체 어디 가셨습니까?
들어가세요.
정상적인 청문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질서유지권 발동해 주십시오.
퇴거를 명합니다.
뭔 태도를 명,
퇴거를 명합니다.
이 방이 위원장님 방이
청문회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국회법 백육십육 조 퇴거 불응에 대해서 형사고발할 수 있어요.
위원장님 고발하고 말 이렇게 하시면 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돌려야지.
되죠.
들어가세요.
또 죽겠다.
버린 게 위원장이 버려.
돌려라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시간 가고 있잖아. 돌려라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앉으세요.
자, 해병대 사령부는 매년 칠월 십구일 날 해병대 안전의 날로 정해서 채해병 추모를 함께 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질의하세요. 민주당 의원님들 조용히 하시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직 퇴거 명령 안 했어요. 아직 퇴장 명령 안 했어요.
그런데 잘 지켜지고 있습니까?
자, 질의하세요. 질의하세요.
전우회를 생명으로 하는 해병대 어디 갔습니까? 저 발언하고 있습니다. 앉아주십시오. 다들 너무합니다. 다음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그냥 하세요.
일 년 전 한번, 한번 보시죠. 일 년 전 해병대 수사단에 참여했던 어떤 수사관이 박정훈 대령 항명 사건을 다루는 군 검찰 수사에서
반드시 진실은 밝혀져야 되고 정의는 살아있는 것이 우리 사회에 증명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다음 음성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통화할 때 응. 저하고 이렇게 지도관하고 다 회의하던 중간에 법무관리관이 막 전화오고 이래가지고 응. 그때 옆에서 또 다 들었습니다. 다 듣고 할 때도 이게 너무 이렇게 외압이고 위법한 지시를 하고 있다라고 다들 이렇게 느끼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냥 하세요. 유상범 간사가 위원장이 아닙니다. 그냥 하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것 때문에 본인이 책임지겠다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나, 지혜가 해당 안 되면 나중에 내 지시사항을 위반한 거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을 거야, 또.
네. 네네.
그지?
네.
근데 거기엔 또 원인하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그래서 그건 뭐 어차피 조사하면 나올 거니까. 근데 일단은 그래서 수사관들한테 딴 얘기를 하지 말고 내가 봤을 때는 진정으로 저, 저, 뭐 원칙과 공정하고 원칙대로 이렇게 다 했, 했으니까 기다려보자 그래, 이래 말 그대로.
네. 네. 네.
그래, 그래야 되잖아.
네.
그리고 국회 직원, 법사위 직원들 한 분 나오세요. 곽규택 의원이 계속 쟤를 째려보고 있어요. 그래서 의사를 진행하는데 상당히 불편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 분간 계속 째려보는지 안 째려보는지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럴 경우에는 질서를 어지럽혔다고 판단하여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이 항에 의해서 퇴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기분 나쁘지는 않습니다. 회의 진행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질서를 어지럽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